실내 간접 흡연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해결사를 찾아 나선 제작진.
안녕하세요.
바로 이분이 오늘의 해결사, 친환경 살림여왕 강혜정 주부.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것들, 뭐 드라이기, 다리미, 베이킹소다, 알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정말 담배 냄새를 싹 없앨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솔루션은?
담배 연기에 가장 취약한 곳이 이런 벽면이에요. 왜 안에서 담배 피시잖아요. 이럴 때는요, 알코올하고 물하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알코올하고 물하고 1대1로 섞어주셔서 부드러운 천이나 스펀지에 묻혀서 닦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휘발되면서 담배 연기를 안고 없어지거든요.
단, 알코올의 비율이 높으면 벽지가 상할 수 있으므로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 반드시 환기를 하는 것이 좋다. 별안간 침대 매트리스를 다림질하고 있는 그녀. 대체 뭘 하는 걸까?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지금은요, 이제 매트리스에 담배 냄새 밴 거를 제거하고 있는데요. 뭐 카펫이나 아니면 패브릭 소파, 이런 매트리스 같은 거는 쉽게 빨기가 어렵잖아요. 이럴 때는 집에 있는 다리미에 스팀하고 드라이기만 있으면 담배 냄새를 없앨 수가 있어요.
담배 냄새를 제거하기 어려운 침대 매트리스는 다리미 스팀으로 수증기를 쐬준 뒤 드라이기 냉풍으로 말린다. 이때 손으로 두드려야 악취가 더욱 쉽게 빠진다는 사실. 화장실에서 담배 냄새가 난다면 환풍기를 타고 들어온 담배 연기 때문일 수도 있다. 이럴 땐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화장실 냄새의 주범은 타일 틈 사이라는데 베이킹소다와 물을 섞어 타일 틈 사이를 닦아주면 말끔히 제거할 수 있다. 그렇다면 주부들의 단골 골칫거리, 옷에 밴 담배 냄새는 어떻게 제거해야 할까? 담배 냄새가 잔뜩 밴 옷을 화장실로 들고 가는 그녀. 화장실 수건걸이에 옷을 걸어두는데?
욕실에는 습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집에 찌든 담배 냄새가 나는 옷들이 있으면 이렇게 습기 많은 욕실에 걸어두셨다가 습기를 잔뜩 머금었을 때 선풍기 바람에 쐬어주시면 그 이제 습기가 막 날아가잖아요. 그러면서 그 냄새를 안고 같이 날아가요.
담배 냄새가 밴 옷을 세탁할 땐 충분히 냄새를 제거해주는 게 중요하다. 담배 냄새 제거 꿀팁 하나 더. 담배 냄새가 자주 배는 단골 장소인 차량 안. 운전하기 전날 사과 반쪽을 차에 두면 사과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담배 냄새를 말끔히 제거해준다.
유레카!
아, 게 좋아, 나도. 내 발목, 내 발목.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도와주세요. Help me.
당연한 얘기지만 이때는 많이 걸으면 안 되고요. 쉬시면서 압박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가장 좋은 것은, 권하는 것은 냉찜질입니다. 뜨거운 찜질은 오히려 붓기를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차가운 냉찜질을 얼음을 비닐에 싸서 이 발목 주변에 대주고 차갑게 찜질을 해주시고요. 아까 붕대 같은 걸로 압박을 한 다음에 이 이불 같은 거를 개어서 그 위에 다리를 올려놓고 심장보다 발목 위치를 좀 높게 해주면 더 붓기가 빨리 빠지게 됩니다.
온찜질이 아닌 냉찜질을 해준다. 두 번째, 부은 발목을 압박붕대로 감싸준다. 세 번째, 다친 다리를 높은 곳에 위치한 후 휴식을 취한다. 발목 근육이 튼튼하면 발목을 절대 삐끗하지 않아요.
유레카!
1층에서 시작된 불이 삽시간에 10층 건물을 집어삼킨 의정부 아파트 화재.
주민들은 시커먼 연기 속에서 애타게 구조를 기다립니다.
사상자는 130명에 달했습니다.
최근 5년간 발생한 21만 4천여 건의 화재 중 약 20%가 일반 주택 화재이며 화재로 인한 전체 사망자 중 50% 이상이 주택 화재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화염과 유독가스로 인해 출구나 대피 공간을 찾지 못하는 경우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지기 때문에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진 상태라면 진압보다는 안전한 대피 공간으로 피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는데요. 불이야, 불! 어서 화장실로 대피하자!
출구를 찾아야지. 왜 갑자기 화장실로 가자는 거야?
화재로 출구를 찾을 수 없거나 출구가 막혀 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재빨리 화장실로 대피하라. 바로 화장실 문에 여러분의 생명을 보호해줄 기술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문에 물을 계속 흘려주면 수막을 형성해 화장실 문이 타지 않고 문의 틈새를 막아 유독가스 침입을 차단하는 원리인데요. 화장실을 가정한 대피 공간에서 직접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화장실 문을 기준으로 안쪽에는 실험용 쥐를 둔 채 반대편에는 화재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5분 후 과연 내부 상황은 어떻게 됐을까요? 엄청난 화염에도 문은 이상이 없어 보이고요. 실험에 참여한 쥐 역시 모두 건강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간단한 실험을 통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맨 종이컵에 불을 붙이면 금세 불에 타고 말지만 물이 든 종이컵을 태우면 물이 증발하면서 열을 빼앗기 때문에 물이 남아있는 한 불이 활활 타오르지 못합니다.
문에 물만 계속 흘려주면 여기서 아무리 와서 화염이 온다 하더라도 물이 계속해서 증발이 돼가지고 열을 뺏어가니까 문은 타질 않지. 그냥 그대로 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이게 지금.
또한 공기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냄새를 빼는 화장실 배기시설을 화재 시 급기가 되도록 전환해 실내에 공기를 공급하면 화장실 내부의 압력이 높아져 유독가스의 유입을 차단할 수 있죠.
여기 외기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서 여기 그 화재가 나는 거 유독가스가 못 들어오게 막아주니까 우리가 평상시 활동하는 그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그 안으로 들어가면 그대로 생존이 할 수가 있는 거죠. 생존할 수가 있는 거죠.
주거 공간에서 화장실은 모두에게 익숙한 공간입니다. 화장실을 화재 대피 공간으로 사용한다면 별도의 설치도 유지관리도 따로 필요하지 않고요. 또한 화장실의 벽과 바닥은 불에 타지 않는 소재인 경우가 많아 화재 대피로서 매우 적절한 공간이라 할 수 있죠.
유레카!
과학의 총체로 불리는 돈. 금속 소재에서 종이와 잉크에 이르기까지 과학이 적용되지 않은 곳이 없는데요. 예전에 10원짜리 동전은 구리와 아연을 섞은 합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2006년 변화된 10원짜리 동전은 색도 바뀌고 크기도 작아졌습니다. 이것은 이전의 원칙을 깨고 알루미늄에 구리를 씌우는 방법이 세계 최초로 시도된 것인데요. 이로 인해 새로 바뀐 10원 동전은 이전 동전 무게의 25% 정도로 휴대성이 뛰어나졌습니다.
이렇게 나날이 진화해가는 돈. 그런데 돈이 진화하면서 함께 진화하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영화 속에서 혹은 현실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화폐 위조. 예전에는 상당히 숙련된 인쇄 기술과 인쇄 설비가 있어야만 위조 지폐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쇄 기기의 품질이 향상되면서 위조 지폐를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돈을 위조하여 사용하는 범죄 행위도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2006년 새로운 화폐가 제조 발행되면서 우리나라의 화폐는 첨단 위변조 장치를 도입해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지폐를 판별기에 올려놓아 보았습니다. 지폐에서 밝게 빛나는 게 보이시나요?
돈을 햇빛에 비춰봤을 때 신사임당 얼굴이 마주보고 있는 숨은 그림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U자 모양의 돌출 은화를 확인할 수 있고 태극 모양의 앞뒷면 맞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쉬운 위폐 감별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띠형 홀로그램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입체형 부분 노출 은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면 상하 좌우로 태극 모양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수 볼록 인쇄로 인쇄되어 있는 요판 잠상을 확인할 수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상하 좌우로 움직였을 때 색상이 변하는 색변환 잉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